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2월 6일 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4장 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4장 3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아멘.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이며 말씀은 순종의 대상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본질은 굳건히 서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이 믿음의 본질을 잃어버린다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의 욕심을 향해 있다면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 쉽게 변질되어 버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이용하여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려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받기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닌 그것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만들자고 말합니다. 구원과 은혜의 주체가 사람이 되고 사람이 언약궤를 도구 삼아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 합니다. 그때 일어난 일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하심을 잃어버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실 일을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게 만들려 했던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 바램과 욕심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신앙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목적을 위한 도구가 아닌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 믿음의 목적이 됨을 굳건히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순수하고 깨끗하게 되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충만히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내 욕심을 떠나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 자체가 우리 신앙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 가운데 세상의 풍조와 사람의 욕심이 틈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